안녕하세요, 엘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사용했던 오르페골 레시피를 한번 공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어, 인허가 금지를 먹고 나서부터 오르페골이 좀 많이 하향세를 보였어요. 예, 그런데 운석이 출시되고 나서 오르페골이 운석을 또 세게 안 맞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많이 떠올랐고요. 그리고 미개혁의 출시로 또 많이 떠올랐었고, 그 덕분에 좀 오르페골 유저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그래도 좀 나름 쓸만하게 예, 구성이 돼서 또 많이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 사용하게 됐는데, 일단 구성 같은 경우는 저는 마흔한 장으로 구성했어요. 예, 마흔한 장으로 구성했고, 기교사 한 장, 이제 성장 한 장, 오트메 세 장, 디베르 세 장, 저는 이제 스켈레톤을 두 장 썼는데 이거는 기교사 때문에 저는 스켈레톤을 두 장 썼거든요. 근데 카노네를 두 장 쓰는 구성도 많이 보이고, 또 카노네를 세 장 쓰는, 예, 그런 구성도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뭐 취향 따라 다른 거니까 써보시고, 예, 수정을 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동이 되는 스크랩 리사이클러 세 장, 종말의 기사 한 장, 맵티션 한 장, 다크그래퍼 한 장 이렇게 쓰는데, 그래퍼는 두 장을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두 장을 썼다가 어, 개인적으로 저랑 좀 안 맞다고 판단이 되고, 그리고 저는 그래퍼 한 장으로 뭔가를 할 수 없다는, 예, 그런 생각을 좀 했기 때문에 그냥 한 장만 채용했습니다. 예, 한 장만 채용했고, 그리고 핸드 트랩은 증식의 세 장, 우라라 두 장, 토끼 한 장, 디디크로 한 장, 포영 한 장, 이렇게 총 여덟 장을 사용했는데, 디디크로를 넣은 이유는 매장 환경상 셀러맨이 좀 많아가지고, 예, 디디크로를 메인에 한 장 넣어놨습니다. 이 자리는 뭐 다크그래퍼를 쓰던 아니면 뭐 다른 핸드 트랩을 쓰던 상관없으니까, 예, 좀 유도리 있게 매장 환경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너티 스페이스, 이 카드는 이제 오르페골이 선턴에 딩기루스를 띄우고 베너티 스페이스를 세트하고 엔드했을 경우에 파괴되는 효과를 딩기루스가 다 막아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케어가 많이 돼서 어, 베너티 스페이스는 아주 좋다고 생각이 돼서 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크리막스는 한 장, 이 카드도 두 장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두 장까지 쓸 상황이 거의 안 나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장만 채용했고, 한 장만 채용한다 해서 딱히 부족한 느낌을 받는다거나, 예, 그런 건 없었어요. 뭐 옛날에는 바벨 클리막스 한 장씩만 써가지고 두 개가 다 쓰면 갈라테아가 이제 더 이상 세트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요즘에는 뭐 여기 옆에 보시는 프라임도 세 장 쓰기 때문에 모자란 느낌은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프라임 세 장 같은 경우는 이제 초동의 역할도 좀 많이 해주고, 그리고 패를 버리면서 좀 덱순환? 예, 그런 것도 해주기 때문에 세 장을 채용했고요. 그리고 증원은 마찬가지로 초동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 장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지명자 세 장이랑 말살의 지명자 한 장 같은 경우는 뭐 hand trap care, 당연한 거겠지만 hand trap care 때문에 채용을 했고요. 인스턴트 퓨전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안 넣었어요. 안 넣었는데 매장에 셀러맨이 너무 많고 오르페골 덱 자체가 현재 셀러맨한테 좀 많이 불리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후공에 돌파할 수 있게끔, 예, 인스턴트 퓨전을 두 장을 채용해서 이제 sacrifice 콤보로 상대 필드를 박살낼 수 있는, 예, 그런 형식의 덱을 좀 짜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인스턴트 퓨전을 두 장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어리석은 매장 같은 경우는 뭐 디베르나 오트맨 묶고 전개를 한다거나 그런 상황이 있겠죠. 그리고 깃털이나 트트 같은 경우는 마음 견제를 하면서 또 트트는 패를 버리면서 마음 견제하기 때문에 세트되어 있는 카드들이나 아니면 칙명의 체인에서 트트를 발동한다거나 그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채용을 하게 됐습니다. 오르페골 레시피가 현재 거의 비슷한데 뭐 스켈레톤 개수, 카논의 개수, 그래퍼 개수, 그리고 핸드 트랩의 개수, 이거 말고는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 예, 인스턴트 퓨전도 그렇고 거의 한 삼십 장 이상이 비슷하고, 아, 비슷한 게 아니에요. 삼십 장 이상이 똑같고 나머지 열 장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거의 구축을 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이거는 또 짜보고 해보면서 이제 또 매장 환경에 맞게 본인한테 맞게 그렇게 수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엑스트라 덱 어떻게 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엑스트라 덱 구성인데요. 일단은 아니마 한 장, 가라테아 세 장, 롱기노스 한 장, 마스카레나 한 장, 피닉스의 유니콘 한 장씩, 제로보로스 한 장, 라이고우 한 장, 그리고 바렐스워드 한 장, 세크리파이스, 예, 사우전드 세크리파이스 한 장이랑 미도라시 한 장, 딩기르스 두 장 이렇게 채용을 했는데, 일단은 왜 이렇게 채용했냐면 뭐 아니마랑 갈라테아, 롱기노스까지는 사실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예, 뭐 일 링크 카논에 때문에 쓰는 거고 나머지는 뭐 오르페골 카드니까 쓰는 거고요. 마스카레나 같은 경우는 현재 오르페골이 옛날이랑 다르게 바벨로 운용을 좀 많이 하는 플레이를 보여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마스카레나로 유니콘이나 롱기노스, 뭐 제로보로스 쌍왕신 이런 게 나오면서 상대를 견제하면서 동시에 묘지로 보내진 오르페골 카드들이 또 효과를 발동하는 그런 콤보를 좀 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채용을 했고요. 마스카레나 콤보 같은 경우는 제가 추후에 올릴 정기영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닉스 같은 경우는 뭐 마음 견제 같은 거 하고, 유니콘은 똑같이 몬스터는 마음 견제인데 예, 마스카레나 나오고 아니면 제가 깡으로 소환하기도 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한 장 투입했고요. 제로보로스 같은 경우는 주로 상대턴에 마스카레나 나와서 견제를 하는 용도인데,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마스카레나로 제로보로스가 나온 뒤에 묘지에 있는 스케레톤 효과로 묘지에 있는 딩기루스를 지정하고 딩기루스 소환해서 제로보로스 방향 앞에 소환해요. 예, 그래서 제로보로스가 강제 효과이기 때문에 체인트리 일을 짜고 딩기루스로 소재 넣는 효과 체인트리 이를 짜서 딩기루스 소재로 성유물 성장을 넣어서 그대로 제외시키고 다음 턴에 성장으로 딩기루스가 다시 나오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 제로보로스도 좀 많이 좋은 카드예요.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바벨이 제외된다는 점? 예, 그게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라이고우! 라이고우 같은 경우는 어, 매장에 좀 함정deck이 많아요. 예, 함정을 많이 쓰는 덱이 많기 때문에 라이고우로 이제 트트랑 같이 연계해서 세네 장씩 부순다거나 아니면 뭐 상대 메인 투 종료 시에 소환해서 end phase 부수고 또 제 턴에 부수고 그런 플레이 한다던가, 아니면 제 턴에 소환해서 다 부수고 전개를 한다거나 등등 여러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채용을 했습니다. 예, 저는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바레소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one turn kill 하기 때문에 쓰는 거라서 딱히 설명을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뭐 Sacrifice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오르페골이 셀러맨한테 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예, 그 셀러맨을 조금이라도 쉽게 잡으려고 채용을 한 카드고, 인스턴트 퓨전으로 나와서 주로 울프를 먹고, 그리고 이게 또 아니마로 바뀌어서 울프 앞에 있는 아니면 뭐 반대쪽에 있는 몬스터를 한 개 먹고, 예, 그런 효과를 쓰기 때문에 어, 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도라시 같은 경우는 특수를 좀 많이 하는데 최근에는 뭐 셀러맨 그레이트가 있겠네요. 예, 그래서 첫 턴에 제가 미도라시랑 딩기루스를 같이 띄워놓으면 상대가 좀 많은 압박을 받고 있고, 그리고 미도라시가 상대가 만약에 잡는다고 해도 남은 딩기루스랑 묘지자원들이 또 견제를 해주기 때문에 어, 한 장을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딩기루스 두 장 같은 경우는 뭐 오르페골 덱이 없어서는 안 될 카드죠. 예, 제일 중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을 채용했습니다. 여기서 뭐 만약에 인스턴트 퓨전을 채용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두 개, 융합카드 두 개가 빠지고 뭐 토폴로직 폭탄 드래곤 아니면 마스카레나 아니면 토폴로직 투리스바이나 등등 이런 카드를 쓰면 되기 때문에 이 자리는 좀 유도리 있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또 준비한 오르페골 덱 레시피고요. 뭐 제가 여태까지 한 한두 달 예, 최근에 사용했는데 덱 자체가 좀 나쁘진 않아요. 예, 나쁘진 않은데 매장에 셀러맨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불리한 점? 예, 그런 거 생각해서 좀 여러가지 변형성을 두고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